세 자매가 정확히 동시에 임신했습니다. 하지만 마을 전체를 충격에 빠뜨린 사실이 있습니다. 그들 중 누구도 남자를 만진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미스터리, 잔혹한 소문, 비난, 그리고 이 가족의 운명을 영원히 바꿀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부산의 그 작은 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끝까지 들어보세요. 부산의 작은 집 창문에 빗방울이 세차게 부딪히는 동안 지우는 두 여동생을 바라보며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세 자매는 어린 시절을 보낸 소박한 거실에 앉아 각자 부풀어 오르는 배에 손을 얹고 있었다. 26살의 지우는 맏딸이었고 언제나 완벽한 딸로 여겨졌습니다. 간호학과를 졸업한 지우는 시립병원에서 일하며 3년 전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가족을 부양했습니다. 그녀의 삶은 규칙적이고 규율적이었고 모험이나 인간관계는 전혀 없었습니다. 모든 사람의 눈에 그녀는 가족을 위해 젊음을 희생한 헌신적인 처녀였습니다. 23의 은지는 달랐다. 천성은 반항적이었지만 마음은 순수했다. 편찮으신 어머니를 돌보기 위해 대학을 중퇴했고 최근 몇 달 동안은 집 밖으로 거의 나가지 않았다. 모두가 그녀가 진지한 연애를 해본 적이 없다는 걸 알고 있었다. 남자들 앞에서는 너무 수줍어했고 좋아하는 시집 뒤에 항상 숨어 있었다. 막내 소미는 겨우 19살이었다. 꿀처럼 달콤한 그녀는 꽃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했고 오후에는 동네 교회에서 봉사를 했다. 동네에서는 남자아이가 쳐다보기만 해도 얼굴이 빨개지는 순수한 소녀로 소문이 자자했다. 키스조차 받아본 적이 없었다. 그리고 이제 셋 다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우연히 발견하게 된 일이었다. 지우는 근무 중 병원에서 기절했다. 검사 결과 임신 8주차였다. 창백하고 떨리는 모습으로 집에 도착한 지우는 은진이 화장실에서 토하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 사건의 전말이 밝혀졌고 곧 소민도 임신 중이라는 사실이 밝혀졌다. 세 사람이 함께 숫자를 세는 동안 어머니 미희는 오랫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러자 그는 절망과 분노가 뒤섞인 감정으로 폭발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지? 그는 손이 떨리며 소리쳤다. 너희 셋이 동시에 이럴 수는 없어. 지우는 불가능한 일을 설명하려 애썼다. 엄마, 아빠, 기억을 걸고 맹세하는데 전 남자랑 한 번도, 한 번도 섹스해 본 적이 없어요. 키스도 안 했어요. 제 삶이 어떤지 아시잖아요. 집과 직장, 직장과 집. 은지는 고개를 저으며 눈물을 뚝뚝 흘렸다. 저도요, 제 엄마. 직접 보세요. 저는 집 밖으로 나가지도 않아요. 어떻게. 소민이 나지막이 흐느꼈다. 사람들은 우리가 창녀들. 어머니가 칼날처럼 허공을 가르며 덧붙였다. 그들은 그렇게 생각할 거야. 내 딸 셋이 거짓말쟁이 창녀라고. 그 소식은 동네의 들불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일주일 만에 부산 전체가 처녀임을 맹세한 세 자매의 임신 이야기를 알게 되었습니다. 소문은 잔혹하고 끊이지 않았습니다. 소민이가 도왔던 교회에서 그녀가 지나가자 여자들이 속삭였다. 저 작은 성녀를 좀 봐.
언니들처럼 임신했잖아. 정말 뻔뻔한 집안이구나. 병원에서 지우의 동료들은 그녀의 뒷담화를 했다. 완벽한 간호사가 그렇게 완벽할 순 없잖아. 그들은 낄낄거리며 말했다. 은진이는 더 이상 집 밖으로 나갈 수 없었다. 사람들이 대문 앞에 멈춰서서 손가락질하며 말했다. 한 집안에 딸 셋이나 잃어버리다니 정말 부끄러운 일이야. 교회 담임 목사인 김 목사가 순결과 정직의 중요성에 대한 설교를 하기로 하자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그는 이름을 밝히지는 않았지만 가족들이 항상 앉아있던 자리를 똑바로 바라보며 자신의 덕행을 속이고 가족과 하나님께 불명예를 안기는 젊은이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미희는 예배 도중 교회를 나갔고 세 딸도 그 뒤를 따랐다. 그것이 그들이 그곳에 발을 디딘 마지막 순간이었다. 집에서의 압박감은 견딜 수 없을 정도였다. 어머니는 동정심과 분노의 폭발을 번갈아가며 느꼈다. 때로는 딸들의 말을 믿었고 때로는 그들이 모두 거짓말을 한다고 비난했다. 내가 바보라고 생각해? 그는 이런 폭발적인 반응을 보일 때마다 소리쳤다. 세 딸이 동시에 임신한다니? 성령의 역사로는 그런 일이 일어날 리가 없어. 지우는 가족을 지키려 애썼지만 마음속으로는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꼈다. 직장에서 상사가 그녀에게 휴가를 제안했다. 모두를 위해서요. 그는 눈을 마주치지 않고 말했다. 재정 상황은 빠르게 악화되었다. 지우의 월급이 끊기고 세 사람 모두 병원비가 필요해지면서 아버지의 생명보험에 남아있던 돈도 바닥나고 있었다. 그때 경수가 나타났다. 그는 작은 건설 회사를 운영했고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것으로 동네에서 유명했습니다. 비 오는 어느 오후 그는 정중하게 자신을 소개하고는 모두를 말문이 막히게 하는 제안을 했습니다. 너희를 믿어. 그녀는 자매들을 하나하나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그리고 너희들이 힘들어하는 거 알아. 아기들이 태어날 때까지는 내가 재정적으로 도와줄 수 있어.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냥 가끔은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니까. 그는 30살쯤 된 젊고 온화한 미소와 어딘가 숨겨진 고통을 담고 있는 듯한 눈빛을 지녔다. 미희는 곧바로 의심을 품었다. 왜 한 남자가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고 임신한 세 여자를 도울까요? 그는 물었다. 경수가 눈을 내리깔았다. 부당한 판단을 받는 게 어떤 건지 알기 때문이야. 그리고 기적이 존재한다고 믿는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다고만 해두지. 몇 주가 지났고 경수는 약속을 지켰다. 병원 진료비도 내고 음식도 가져다주고 집안일도 도왔다. 무분별한 질문도 하지 않았고 암시적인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곁에 있어 주었다. 지우는 그에게 끌리기 시작했지만 그 감정과 싸워야 했다. 어떻게 임신했는지도 모르는 아이를 임신한 지금 어떻게 사랑에 빠질 수 있을까?
은진도 그 남자의 친절함을 느꼈다. 그는 그녀에게 시집을 가져다주고 예술과 철학에 대해 이야기했다. 은진은 살면서 처음으로 이성에게 진심으로 이해받는 기분을 느꼈다. 소민은 그의 인내심에 매료되었다. 경수는 항상 소민의 미래에 대한 걱정, 혼자 아이를 키우는 것이 어떤 것일지 걱정하는 그녀의 말에 귀 기울여 주었다. 자매 사이에 긴장감이 고조되기 시작했다. 모두 같은 남자에게 빠져들면서 집안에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미희는 이를 눈치채고 더욱 짜증이 났다. 이제 우리를 돕는 사람을 두고 싸우려는 거야. 우리 가족은 정말 비참한 존재가 되어버렸어. 첫 번째 반전은 특히 격렬한 논쟁 중에 일어났습니다. 경수가 산전약을 가져오려고 병원에 도착했을 때 그는 높은 목소리들을 들었다. 병원 안으로 들어가 보니 네 여자가 서로에게 소리를 지르며 울고 있었다. 그만해. 그는 모두를 놀라게 할 만큼 단호한 어조로 말했다. 진실을 알아야 해. 그는 거실 의자에 무겁게 앉아 얼굴을 손으로 쓰다듬으며 깊은 한숨을 쉬었다. 제 이름은 경수가 아니에요. 민호예요. 그리고 저는 엄마의 아들이에요. 그 뒤를 이은 침묵은 귀청이 터질 듯 깊었다. 미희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고 손은 걷잡을 수 없이 떨렸다. 그럴 리가 없지. 그가 중얼거렸다. 내 외아들이 25년 전에 죽었어. 겨우 2살이었지. 폐렴이었어. 내 손으로 묻어줬지. 민호는 이제 본명을 밝히며 주머니에서 종이 몇 장을 꺼냈다. 낡은 서류, 출생증명서, 빛바랜 사진들이었다. 2살 때 입양 보내셨잖아요. 폐렴으로 죽지 않았다고 하셨잖아요. 그렇게 말씀하신 건 당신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 거예요. 아빠, 제 친아버지, 저를 데려가고 싶어 하지 않으셨어요. 아들을 낳는 건 너무 큰 돈이 든다고 하셨죠. 당신이 친아버지를 선택했어요. 그 말은 방 안에 폭탄처럼 떨어졌다. 미희는 의자에 털썩 주저앉아 걷잡을 수 없이 흐느꼈다. 아니요, 아니요. 저는 절대로, 절대로 그런 짓을 하지 않을 거예요. 네, 엄마. 서류는 다 있어요. 저는 서울에 있는 집에서 자랐어요. 좋은 집안에서 자랐고 교육도 잘 해주셨고 애정도 많이 주셨어요. 하지만 저는 항상 부산에 친어머니가 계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자매들도 있고요. 지우는 충격에 휩싸였다. 넌 우리 오빠야. 그리고 우리는 넌 나에게 사랑에 빠졌어. 민호가 고통스러운 목소리로 말을 끝맺었다. 알 수 있었어. 그래서 지금 너무 늦기 전에 너에게 진실을 말하기로 한 거야. 은진이 비틀거리며 일어섰다. 하지만 우리 이야기를 믿는다고 했잖아. 임신에 대해서. 민호는 자매들을 하나하나 바라보았고 그의 눈은 이상하게 빛났다. 진실을 알기에 믿어요. 남자랑 관계를 가져본 적이 없다고 했을 때는 거짓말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다른 것에 대해서는 거짓말을 했어요. 지금까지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채널이 앞으로도 귀 기울여 들어야 할 이야기들을 계속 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반전은 감정의 쓰나미처럼 찾아왔습니다. 민호는 일어나서 창문으로 걸어가면서 끊임없이 내리는 비를 바라보았다. 6개월 전 저는 끔찍한 일을 저지르기 위해 남자 3명을 고용했습니다. 제게는 너무나 부끄러운 일이었지만 당시에는 정의처럼 느껴졌습니다. 모두의 심장이 멈췄다. 미희가 속삭였다. 무슨 짓을 한 거야? 너도 나처럼 고통받길 바랐어. 네 가족이 파괴되고 네 명예가 훼손되는 게 어떤 건지 느끼게 하고 싶었어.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렸어. 그는 말을 끝맺을 수 없었다. 지우가 먼저 알아챘다. 우리에게 약을 먹였잖아. 그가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작게 말했다. 그리고 나서 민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눈물을 흘렸다. 다 계획했어. 의식을 잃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지 못하게 하는 약 말이야. 각자 다른 상황, 다른 밤에. 지우는 병원 파티에, 은지는 엄마 약 사러 나갔을 때, 소민은 꽃집에서 돌아왔을 때. 공포가 방을 휩쓸었다. 소민이 절박한 듯 높고 날카로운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다. 은지는 거실 바닥에 그대로 토했다. 지우는 얼어붙은 듯 서 있었다. 그녀의 눈은 자신이 전혀 몰랐던 오빠에게 고정되어 있었다. 약 때문에 기억이 안 나는 거야. 하지만 그 일은 일어났지. 그리고 이제 넌 내 복수 때문에 임신한 거야. 미희는 분노에 차 일어나 그에게 달려들며 꽉 쥐고 있는 주먹으로 아들의 가슴을 쳤다. 괴물아, 이 괴물아, 네 자매들에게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었니? 민호는 자신을 방어하지 않았고 그녀가 그를 공격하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저는 분노에 사로잡힌 사람이었습니다, 어머니. 25년 동안 가족을 갖는 게 어떨지, 사랑 속에서 자라는 게 어떨지 고민하며 살았어요. 어머니가 여기서 행복해 하시는 걸 알게 되었을 때 저는 왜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지 생각하며 자랐어요. 저는 미쳐버렸어요. 지우의 목소리가 얼음처럼 차가워졌다. 이제 뭐야? 이제 뭘 원하는 거야? 이제 사과하고 싶어요. 지난 2달 동안 여러분을 알아가며 얼마나 좋은 사람들인지, 우리 엄마가 제게 무슨 짓을 했는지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멋진 딸들을 키워주셨는지 보면서 자랐어요. 그리고 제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를 저질렀다는 걸 깨달았어요. 소민은 비명을 멈추고 순수한 증오심으로 그를 노려보았다. 네가 우리 삶을 파괴했어. 우리는 온 도시의 수치야. 사람들은 우리를 미워하고 거짓말쟁이라고 창녀라고 불러. 이 모든 게 내 병든 복수 때문이야. 알아요. 제가 다 고칠게요. 어떻게요? 은진이 손등으로 입을 닦으며 물었다. 이걸 어떻게 되돌릴 건데? 민호는 주머니에서 서류를 더 꺼냈지만 이건 달랐다. 법률 서류, 진단서였다. 우선 경찰에 자수하겠습니다. 제가 저지른 일에 대한 모든 증거가 있습니다. 제가 고용한 사람들의 이름까지 다 있습니다. 그들도 자기들이 저지른 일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 미희는 바닥에 앉아 무릎을 꼭 껴안고 아이처럼 앞뒤로 몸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둘째, 민호가 말을 이었다. 새 아이가 18살이 될 때까지 부양할 수 있는 돈이 있어. 다시는 돈 걱정할 필요가 없을 거야. 피값, 지우가 중얼거렸다. 피값, 정직한 돈이에요. 제 회사는 합법적이고 모든 걸 제가 열심히 일해서 만들어냈어요. 정직하지 못한 건 바로 저예요. 그럼 세 번째는요?
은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세 번째가 가장 어렵습니다. 온 도시에 진실을 말할 겁니다. 제가 저지른 일을 공개적으로 자백하고 여러분의 누명을 벗기고 필요하다면 무릎을 꿇고 용서를 구할 겁니다. 방 안에 다시 침묵이 흘렀다. 빗소리와 미희의 흐느낌 소리만이 공기를 가득 채웠다. 소민이가 먼저 입을 열었다. 왜요? 왜 지금 이러시는 거예요? 민호는 세 자매 앞 바닥에 무릎을 꿇었다. 네가 나에게 진정한 사랑이 뭔지 가르쳐줬으니까. 그 몇 달 동안 내가 누군지도 모른 채 넌 내게 애정과 존중 그리고 감사를 담아 대해줬어. 지우는 내가 퇴근하고 지쳐 집에 돌아오면 내 건강을 챙겨줬고, 은지는 시를 나눠주며 말의 아름다움을 보여주었고, 소민이는 가장 힘든 날에도 항상 미소를 잃지 않았어. 그녀의 얼굴을 타고 눈물이 흘러내렸다. 넌 내가 결코 누리지 못했던 자매애를 내게 주었어. 그리고 난 그 대가로 네 삶을 망쳐버렸지. 내가 저지른 짓은 용서받을 수 없지만 적어도 그 상처를 치유하려고 노력할 수는 있어. 미희는 마침내 땅에서 일어났다. 그녀는 천천히 그에게 다가가 그의 바로 앞에 멈춰섰다. 내가 그 결정을 내렸을 때 너는 아주 어렸어. 2살이었지. 그때는 제대로 말도 못했지. 엄마, 기억해요. 잠들 때 불러주시던 노래가 기억나요. 엄마의 포옹이 기억나요. 그래서 엄마가 날 버렸다는 걸 알았을 때 너무 아팠어요. 널 버리지 않았어. 그녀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네 아빠가 널 입양 보내지 않으면 우리 모두를 가난하게 만들 거라고 하셨어. 그때는 다른 시대였지. 난 어리고 두려웠고 아빠에게 의지하고 있었어. 네가 더 나은 삶을 살 거라고 생각했어. 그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양부모님은 정말 훌륭하셨죠. 하지만 제 가슴에는 항상 빈자리가 있었고 아무것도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이 있었습니다. 미희는 떨리는 손을 내밀어 아들의 얼굴을 만졌다. 너는 정말 아름답게 자랐어. 정말 강해졌지. 내가 알았더라면, 만약 당신이 무엇을 알았다면 언젠가 네가 돌아와 네 자매들을 해치려 한다는 거? 그녀의 목소리가 다시 굳어졌다. 25년 전에 내 나약함이 이런 결과를 초래한다는 거? 민호는 고개를 숙였다. 난 네 미움을 받을 자격이 있어. 난 네 모든 미움을 받을 자격이 있어. 그때 지우가 예상치 못한 행동을 했다. 그녀는 일어서서 그의 옆에 무릎을 꿇었다. 일어나. 그가 부드럽게 말했다. 일어나, 형님. 그는 놀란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화가 나지 않은 척은 못할 거야. 이 일이 날 망가뜨린 척도 못할 거야. 하지만 그녀는 심호흡을 했다. 넌 내 오빠잖아. 그리고 여기 와서 보상하고 싶어 하는 거잖아. 뭔가 의미 있는 일이겠지. 은진도 가까이 다가왔다. 분노한다고 해서 이미 일어난 일이 되돌려질 순 없어. 그리고 이 아이들은 죄가 없어. 어떻게 태어났든 우리 아이들이야. 소민이가 마지막으로 입을 열었다. 그녀의 눈은 울음으로 인해 여전히 붉어 있었다.
네가 한 짓 때문에 네가 미워. 하지만 또 네가 불쌍하기도 해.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마음속에 그토록 많은 증오를 품고 살았다니 정말 끔찍하겠지. 네 사람은 방 한가운데서 서로를 꼭 껴안았고 미희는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고통과 분노, 용서, 그리고 혼란스러운 사랑이 뒤섞인 기묘한 포옹이었다. 민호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경찰서에 출두해 모든 범행을 자백했습니다. 그 소식은 불가사의한 임신 소문보다 더 빠르게 퍼졌습니다. 세 남자는 몇 시간 만에 체포되었습니다. 증거는 반박할 수 없었습니다. 그 중에는 민호가 그들에게 복수하고 싶을 때를 대비해 녹음해 둔 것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김 목사님은 가장 먼저 그 가족의 집에 찾아와 용서를 구하신 분 중 한 분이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글썽이며 도착했습니다. 내가 너를 부당하게 판단했어. 신의 이름으로 너를 욕했어. 지지와 이해를 보여야 했을 텐데 용서해줘. 그렇게 수군거리던 이웃들도 하나둘씩 찾아와 사과했다. 어떤 이들은 음식을 가져왔고 어떤 이들은 아기 출산 준비를 도와주겠다고 나섰다. 하지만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경수민호가 징역 8년을 선고받았을 때였습니다. 선고 당일 세 자매는 법정 앞줄에 앉아 있었습니다. 판사가 선고 전에 말할 것이 있느냐고 묻자 민호는 그들에게로 돌아섰다. 내 고통 때문에 너희 삶을 파괴했어. 하지만 이제 고통이 악을 정당화할 수 없다는 걸 알았어. 형을 마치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할 거야. 더 나은 형제가 되기 위해. 비록 멀리서라도 말이야. 지우가 일어섰다. 판사님, 말씀드려도 될까요? 판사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 남자는 저와 제 자매들에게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우리의 형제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용서를 선택합니다. 그가 용서받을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평화를 누릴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은진이 그녀의 말에 동참했다. 그는 우리 아이들의 삼촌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가 출소해서 정말 변했다면 우리 삶의 일부가 되어줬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제대로 된 방식으로요. 소민이 마지막이었다. 정의는 실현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정의에는 구원의 기회도 포함됩니다. 6개월 후 세 자매는 연이어 아이를 낳았습니다. 지우는 날이라는 딸을 낳았는데 백합은 순수함을 되찾는 것을 상징합니다. 은지는 지호라는 아들을 낳았는데 현명한 희망을 상징합니다. 소민도 이슬이라는 딸을 낳았는데 이슬은 새로운 시작을 상징합니다. 미희는 헌신적인 할머니가 되어 몇 년 전 아들에게 주지 못했던 사랑으로 세 아이를 돌보았습니다. 매달 감옥에 있는 민호를 찾아가 손주들의 사진과 가족 소식을 전했습니다. 소민이가 일하던 꽃집은 진실을 알게 된 후 그녀를 매니저로 승진시켰다. 병원 측은 지우를 다시 불러들여 급여 인상을 제안하기도 했다.
은지는 용서와 구원에 대한 책을 쓰기 시작했고 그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2년 후 어느 봄날 오후 세 자매는 감옥에 있는 민호를 만나러 갔습니다. 처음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갔죠. 조카들을 보자 그는 울음을 터뜨렸다. 벌써 수다쟁이가 된 나리는 철창으로 다가가 말했다. 안녕하세요, 민호 삼촌. 엄마가 삼촌이 착하게 사는 법을 배우고 있다고 하셨어요. 호기심이 많은 지호는 삼촌은 왜 집에 벌을 받으러 오셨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슬은 작은 손을 철조망 사이로 뻗어 삼촌의 얼굴을 만지려고 했습니다. 정말 아름다워요. 민호가 중얼거렸다. 완벽해요. 지우가 미소 지었다. 삼촌을 만나고 싶어 하잖아. 그리고 우리도 오빠를 되찾고 싶어. 이번엔 진짜 오빠를. 그는 아직 6년이 남았다고 말했다. 기다릴게요. 은진이 대답했다. 가족이 기다리잖아요. 소미는 이렇게 덧붙였다. 그리고 네가 떠나면 따라잡아야 할 일들이 너무 많을 거야. 놓친 생일, 첫걸음마, 첫 단어들. 우리는 함께 쌓아갈 인생이 너무 많아. 4년 후 모범수로 풀려난 민호는 완전히 다른 가족을 만났습니다. 아이들은 삼촌이 큰 실수를 저질렀지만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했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습니다. 그는 아이들의 그림이 벽에 걸려있는 집에 도착했고 그를 위해 방도 준비되어 있었으며 온 가족이 함께 준비한 환영 만찬도 있었습니다. 이제 6살이 된 나리는 달려가 그를 껴안았다. 삼촌, 착하게 사는 법을 배웠어요? 민호는 그녀를 안아 올렸고 그의 얼굴에는 눈물이 줄줄 흘러내렸다. 아직 배우는 중이란다, 꼬마야. 하지만 이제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선생님들을 모셨단다. 지호는 자랑스럽게 가족 그림을 보여주었다. 어른 5명과 아이 3명이 모두 손을 잡고 있었다. 보세요, 삼촌. 이제 우리 가족이 다 됐어요. 엄마처럼 수줍은 이슬이 정원에서 꺾어온 꽃을 건넸다. 삼촌, 민호께 드려요. 그날 밤 아이들이 잠든 후 형제들은 현관에 앉아 있었다. 몇 년 전 모든 것이 시작되었던 바로 그 현관이었지만 이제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다. 은지는 가끔은 우리가 이렇게 멀리 왔다는 게 아직도 믿겨지지 않아요 라고 말했다. 네가 우리 가족을 구했어. 소민이 민호에게 말했다. 정말 이상한 방식으로, 하지만 네가 해냈어. 지우는 고개를 저었다. 우리는 스스로를 구했어. 함께. 증오보다 사랑을 선택함으로써. 미희가 모두를 위해 차를 가지고 나타났다. 65살이 된 나는 그 어느 때보다 행복했다. 내가 이 모든 세월 동안 뭘 배웠는지 알아? 그가 차를 따르며 물었다. 가족은 절대 실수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실수가 일어난 후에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중요해. 민호는 주변의 모든 얼굴을 바라보았다. 불가능한 시기에 불가능한 결정을 내린 어머니. 증오를 선택할 수도 있었을 텐데 용서를 선택한 누나들, 고통 속에서 희망을 상징하는 아이들, 25년을 분노에 휩싸여 허비했습니다. 그가 말했다. 하지만 가족을 가질 두 번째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제대로 해낼 겁니다. 3년이 흘렀습니다. 민호는 전과자 지원단체에서 만난 멋진 여성과 결혼했습니다. 그녀는 그의 복잡한 가정사를 받아들이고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이모가 되었습니다. 지우는 오랫동안 자신을 존경해온 병원 의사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은지는 편집자와 결혼했는데 편집자는 지우의 글에 반해 사랑에 빠졌고 그 후 그녀에게 반했습니다. 소미는 새로운 꽃집 주인과 결혼했는데 그는 두 아들을 둔 친절한 호랍이었고 이슬의 이복 형제가 되었습니다. 매주 일요일마다 그 집은 모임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세 가족이 점심을 먹으러 모였고 아이들은 마당을 뛰어다녔고 어른들은 부엌에서 함께 음식을 준비하며 담소를 나누었습니다. 일요일 모임 중 하나에서 지금 9살이 된 나리는 모든 사람이 생각하게 만드는 질문을 했습니다. 할머니, 왜 우리 가족은 다른 가족과 이렇게 다릅니까? 미희는 사랑스러운 얼굴들로 가득 찬 테이블을 둘러보며 미소를 지었다. 우리 가족은 진정한 사랑이 완벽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거든, 얘야. 그건 우리가 매일 내리는 선택이야. 힘들 때조차도 말이야. 특히 힘들 때는 더욱 그렇지. 엄마처럼 늘 철학하는 지호는 이렇게 덧붙였다. 은진 엄마 책에 나오는 이야기 같아요. 최고의 이야기는 항상 행복한 결말 전에 슬픈 부분이 있잖아요. 이제 엄마처럼 수다스러운 이슬이 말했다. 그리고 우리 이야기는 행복한 결말을 맞이했어요. 어른들은 서로를 바라보았다. 민호가 대답했다. 우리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슬아. 우리가 서로의 결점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기로 선택할 때마다 이야기는 매일 계속돼. 그날 밤 모두가 떠난 후 미희는 부엌에 혼자 앉아 설거지를 하며 삶에 대해 생각했다. 이제 그녀에게는 손주가 6명, 친자녀가 4명, 의붓자녀까지 포함, 그리고 항상 웃음이 넘치는 집이 생겼다. 젊은 시절 그녀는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들을 입양 보내는 것이었죠. 이 결정은 수십 년 후 그녀의 가족을 거의 파멸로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는 용서, 구원, 그리고 무조건적인 사랑이 지닌 변화의 힘에 대해 모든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부엌 창밖을 내다보니 민호가 뒷마당에서 어린 딸을 직접 만든 그네에 태워 밀고 있었다. 언니들에게 복수를 꾀했던 바로 그 손이 이제 아이를 살며시 밀고 가며 밤을 순진한 웃음으로 가득 채웠다. 고마워요. 그녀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중얼거렸다. 두 번째 기회를 줘서 고마워요. 비밀과 복수심으로 인해 거의 헤어질 뻔했지만 진실과 용서로 치유를 찾은 가족의 이야기는 마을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가장 큰 비극을 가장 큰 축복으로 바꾼 세 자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아이들을 잠자리에 눕힐 때면 지우, 은진, 소미는 아이들에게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힘든 일이 때로는 사랑, 용서, 가족에 대한 가장 귀중한 교훈을 가르쳐 줄 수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몇 년 후 나리, 지호, 이슬이 자라서 각자의 아이를 낳았을 때 그들은 같은 교훈을 전했습니다. 즉, 가족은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어도 극복할 수 있는 충분한 사랑이 있는 것으로 정의된다는 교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대를 거쳐 이야기는 계속되었습니다. 비극으로서가 아니라 고통을 치유로, 분노를 사랑으로, 파편을 가족으로 바꿀 수 있는 인간의 능력에 대한 증거로서 말입니다. 미희의 80살 생일에 찍은 마지막 가족 사진에는 다양한 연령대의 15명이 모두 진심으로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뒷면에는 누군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박김리 가족, 사랑, 용서, 그리고 두 번째 기회 위에 세워진, 그리고 정말로 부산의 작은 집에서 일어난 기적을 설명할 더 나은 표현은 없었습니다. 임신한 세 자매가 가장 큰 수치심을 가장 큰 영광으로 바꾼 것입니다.